여자가 인형에게 뽀뽀를 했는데 바로 그 순간 회의 중이던 CEO는 갑자기 누군가 자신의 볼을 건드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때 여자가 실수로 인형을 건드렸고 다음 순간 CEO가 갑자기 균형을 잃으며 당황스러운 상황이 벌어졌죠. 남자는 황급히 회의실에 있던 사람들을 모두 내보냈습니다. 비서가 따라 나가려 하자 남자는 비서에게 다시는 자기한테 가까이 오지 말라고 경고했는데 아까 그 모든 짓을 비서가 한 거라고 생각한 것이었죠. 자신이 여자의 인형과 동기화되어 있다는 사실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집에 돌아온 남자가 목욕을 하기 시작하자 여자는 인형이 갑자기 젖어있는 걸 보고 깜짝 놀라 헤어드라이어로 말리려 했습니다. 그런데 인형이 다시 마른 데다 옷까지 제대로 정리되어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알고 보니 남자가 이미 잠옷으로 갈아입고 잠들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이상하다고 생각한 여자가 인형의 상태를 확인하려 하자 남자의 상황도 갑자기 변해버렸고 남자는 자신에게 무슨 문제가 생긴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다음날 여자가 CEO에게 서류를 전달하러 갔을 때 남자는 즉시 그녀가 들고 있는 인형을 발견했습니다. 여자가 인형의 얼굴을 꼬집자 남자는 갑자기 누군가 자신을 꼬집는 느낌을 받았지만 여전히 이런 일을 믿을 수 없어서 단순한 착각이라고 생각했죠. 남자는 여자에게 그날 저녁 연회에 동행해 달라고 요청했고 여자는 인형을 가지고 갔습니다. 두 사람이 나타나자 즉시 모든 하객들의 시선이 집중됐는데 남자를 짝사랑하던 부잣집 영애가 여자에게 다가와 신분 차이를 들먹이며 CEO와 어울릴 자격이 없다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더니 와인잔을 들어 여자에게 뿌렸죠. 여자가 반사적으로 인형을 들어 막자 남자도 온몸이 와인으로 흠뻑 젖어버렸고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얼어붙었습니다. 부잣집 영애가 남자의 옷을 닦아주려 했지만 남자는 그녀를 밀쳐냈죠. 모든 걸 망쳤다고 생각한 영애는 여자를 가로막고 인형을 빼앗아갔습니다. 여자가 인형을 되찾으려 하자 영애는 여자를 물속으로 밀어버렸고 당황한 여자가 영애의 손을 붙잡는 바람에 둘 다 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때 남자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는데 방금 옷을 갈아입었는데도 몸이 다시 흠뻑 젖어버렸기 때문이었죠. 그제야 남자는 여자의 인형이 자신과 관련이 있다는 걸 의심하기 시작했고 즉시 물속으로 뛰어들어 여자를 구해냈습니다. 정신을 차린 여자는 인형의 상태가 변해 있는 걸 발견했고 바로 그 순간 남자가 막 샤워를 마치고 나오던 참이었습니다. 남자는 급히 여자에게 멈추라고 외쳤고 그제야 여자도 자신의 인형이 CEO와 동기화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구와 동기화된 인형을 가지고 싶으세요?